아까 시작했잖아.
어, 니 이제 그거 들어봐.
뭐?
라이브에 들어봐, 내 라이브에.
주소를 알아야 들어가죠.
응, 주소 복사해줄게. 주소 복사해줄게. 어, 니 목소리 안 들린다.
응?
니 목소리 안 들려.
말을 안 했는데?
아까 주소 복사해줄게 이 말도 안 들린다.
어?
내 혼자밖에 안 들린다 말.
내 목소리 안 들려?
어.
왜 갑자기 안 들려? 말해봐봐.
아, 아, 아.
어,
어, 니 목소리 들리네. 유튜브에서 들려?
내 목소리 들려?
니가 계속 말을 해봐.
나, 내 목소리 안 들리는 것 같은데? 들리는 것 같은데? 방송으로 들리는 것 같지?
내가
아, 이게 좀 느리구나.
아, 내가 디코 마이크를 좀 줄여야 되겠다. 그냥 내 디코에서 소리 나는 게 들리는가 보다. 채팅 쳐봐.
채팅?
어.
채팅 어떻게 치는 거야?
실시간.
이게 delay가 엄청 심하네.
delay가 좀 있어야지.
올라오네.
<clears throat> 제대로 되네.
제대로 안 되는 거지. 내 목소리가 나오잖아.
응? 아니지, 네 목소리는 내 디코에서 나온 게 다시 반사돼가 소리 나는 거잖아. 바로 출력이 되는 게 아니라 디코에 한번 걸쳐서 오는 거잖아. 이거 채팅창 예쁘게 좀 바꿔야 될 것 같은데, 그지?
그거 이따가라며.
근데 이거 너무 한 개도 안 보인다.
그러니까.
글자가 하나도 안 보이는데 글자 크기도 너무 작고.
그러니까 지금 하려고.
오케이.
오비에스 추가, 오비에스 추가. 안 보여, 나 이거 화면, 오빠.
잠시만, 잠시만. 아, 그 누르면 안 되지, 누르면 안 되지, 누르면 안 되지.
나 안 눌렀어. 네가 누르고 있는 거야.